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피부과 시술에 대해서 꼭꼭 집어서 리뷰해주는 의사 닥터리뷰 김미혜 원장입니다. 반가워요. 이제 여름이 다가오고 있죠. 사실 여름 노출의 계절인데요. 노출했을 때 내 겨드랑이나 아니면 종아리에 털이 많다면 너무 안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레이저 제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이저 제모에 사용하는 파장은 대개는 75 나노미터라는 것을 사용하는데요. 75 나노미터라는 것은 물에 대한 흡광도도 낮고 산소 헤모글로빈에 대한 흡광도도 낮으면서 멜라닌 색소, 검정색에 잘 반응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파장입니다. 여기서 물에 대한 흡광도가 낮아야 된다는 것은 피부는 물을 굉장히 많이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화상의 위험이 적게 하기 위해서 물에 대한 흡광도, 에너지 흡수하는 것이 적어야 되는 거고, 산소 헤모글로빈에 대한 흡광도가 낮아야 된다는 것은 지나가는 혈관들에서도 흡광도가 낮기 때문에 화상의 위험을 적게 해주는 게 있고, 모낭만 쏙쏙쏙쏙 에너지가 잘 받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75 나노미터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레이저는 흰색에는 반응을 하지 않고 검정색에 반응을 하는데요. 특히나 동양인은 피부는 거의 살색으로 희고 털은 검정이기 때문에 이러한 레이저 제모에 굉장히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축복받은 거죠. 또한 표피 손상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쿨링 가스가 나오는 것이 좋은데요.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는 노블렉스라는 기계를 사용해서 쿨링 가스가 나오면서 75 나노미터 파장의 알렉산드라이트 레이저가 나와서 제모가 될 수 있도록 하는 레이저 제모 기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모 전후로 주의사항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요. 레이저 제모 하실 때는 털이 모낭에서 조금만 올라왔을 때가 가장 좋기 때문에 그래야지 모근에까지 에너지가 잘 가고, 만약에 피부 표면에 털이 많이 나와 있는 상태다 그러면은 모근에 잘 작용해야 되는 에너지가 다른 피부 표면에 가기 때문에 그런 화상의 위험이 높아질 수 있어서 털은 되도록이면 하루 전날 면도 제모하고 오시는 것이 좋습니다. 레이저 후의 주의사항은요. 혹시나 피부에 모낭염이 생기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럴 경우에는 먹는 약을 살짝 복용하거나 아니면 집에서 냉찜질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제가 좀 이따가 제 팔에 레이저 제모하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제가 제 팔 제모를 하려고 하는데요. 팔 한 번만 클로즈업 해보시겠어요? 여기 부분만 꼬실러서 <laughs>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시술 들어가겠습니다. 한 번 더. 지금 레이저 제모 들어간 부분에 검정색인 털에 반응을 해서 이렇게 꼬실러 주거든요. 그러면은 위에 있는 부분은 없어지죠. 원래는 면도를 하고 들어가야 돼서 면도를 다 하고 팔 한쪽 면을 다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하루 전날 하시는 게 좋고요.
자, 이제 제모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화상을 입지 않게 해서는 이렇게 쿨링 가스가 나오는 게 좋고요. 얘는 비접촉식이라서 띄어서 들어가는 거고 시술은 전혀 아프지 않고요. 제모는 빨리 하실수록 좀 이득인 것 같아요. 더 얇게 나기 때문에, 그리고 여러 번 하다 보면 영구 제모가 되기 때문에 좋습니다. 이제 제모 시술이 모두 끝났습니다. 간편하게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사실 어려운 시술은 아니고, 제모는 한 달 간격으로 최소 5회 이상 들어가시는 게 좋기 때문에 지금부터 한 달 간격으로 받아놓으시면 여름에 더 매끈하고 예쁜 팔다리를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혹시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저희 닥터리뷰 채널에 댓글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